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한 뉴스를 전달한다. 안녕하십니까? 홈앤그리너 일 기 이지은입니다. 요즘 환경 이슈가 심각해지면서 친환경 제품에 대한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즘 비가 참 많이 내리지 않습니까? 어, 이제 그 아무래도 요즘 장마? 아, 장마철? 약간 그런 기간이니까 이제 비가 내리기 쉽다. 어, 그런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편의점에서 우산을 많이 사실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이제 그런 분들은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버려진 우산을 재활용하여 다시 우산으로 업사이클링하는 큐클리프라는 기업이 있기 때문입니다. 시민분들께 큐클리프에 대한 감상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큐클리프에서는 우산만 만드는 건가요?
우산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들도 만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가방...
음, 그냥 제가 얘기할게요. 큐클리프는 폐우산뿐만 아니라 광고 간판으로 사용된 후 버려진 파나플렉스, 현수막, 낙하산 등으로 업사이클링 제품 또한 만들고 있다고 해요. 그러면 이 재료들이 지갑과 가방, 모자, 폰케이스 등의 제품으로 재탄생하는 거겠죠? 정말 다양한 제품으로 업사이클링을 실천하는 기업인데 좀 더 공부하셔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옷과 패션 소품에 관심이 많은 대학생 김보은입니다. 큐클리프라는 브랜드는 전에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브랜드의 제품들은 어느 하나 같은 디자인이 없고 각각 빈티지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희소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기자님께 드릴 질문이 있는데요. 혹시 큐클리프 우산 라벨에 붙어있는 픽토그램은 무엇을 상징하나요? 제가 이야기해보자면 로고의 우산 픽토그램은 버려지는 우산이 다시 소생한다 라는 의미를 가짐과 동시에 구름 위로 해가 뜨는 모습으로 버려지는 자원들이 다시 부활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기숙사에 살고 있는 학생인데요. 최근에 장마철이라 그런지 저희 학교 기숙사에도 쓰레기장에 정말 많은 폐우산들이 쌓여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저게 어떻게 다 처리되는 거지? 라고 걱정이 많았는데 기자님 말씀을 드리니까 충분히 예쁘게 또 멋지게 재탄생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아서 정말 기쁜 것 같아요. 실은 저도 지금 막 기숙사 분리수거장으로 향하는 길이었는데요. 이 우산을 버리러. 그런데 이걸 버리는 대신 저만의 예쁜 투명 파우치팩을 만드는 건 어떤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좋은 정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아, 그런데 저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 큐클리프가 이제 이걸 통해서 수익을 얻을 텐데 그 수익금은 어떻게
그럼 여기서 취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